안녕하세요. 준파이엇입니다. 지속적인 수영을 위해서라면 수영 용어 정도는 알고 가셔야겠죠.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가나다 순서대로 나열을 해보겠습니다. 개인 혼영, 접영, 배영, 평영, 자유형의 순서로 한 사람이 이백 미터에서 사백 미터를 역영하는 경기 종목을 의미합니다. 개영, 네 명의 선수가 이어서 자유형으로 사백, 팔백 미터를 역영하는 경기 종목을 의미합니다. 공인 수영장, 국제수영연맹 피나가 정한 규격에 맞도록 인정된 수영장을 말합니다. 그랩스타트. 스타트를 할 때 허리를 숙여 스타트대의 모서리를 잡았다가 뛰어오르면서 하는 스타트 방법입니다. 글라이드. 유선형의 자세로 팔과 다리를 움직이지 않고 물속으로 미끄러지는 것. 퀵 turn 후나 다이빙 직후, 그리고 평영의 리커버리 때 중요한 동작입니다. 노브레싱. 수영을 할 때 호흡하지 않고 젖산 에너지 시스템에 의존하여 역영하는 방법입니다. 대시. 가장 빠른 스피드로 역영을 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Dolphin 킥. 접영의 다리차기 동작으로 돌고래의 꼬리 동작 움직임과 유사합니다. Trojan crawl. 트로젠이란 선수에 의해 개발된 현대 크롤 영법의 시초가 된 영법입니다. 롤링. 수영 중에 몸을 약간 좌우로 흔들어 주어 팔 동작을 효율적으로 하기 위해 사용하는 기술입니다. 리커버리. 한 번의 풀 동작이 완료된 후 팔꿈치를 높이 올려 다음 풀을 위해 머리 앞으로 되돌아오는 동작 또는 평영에서 다음 다리차기를 위해 엉덩이 쪽으로 끌어오는 동작을 말합니다. 리커버리였습니다. 바디포지션. 수영 시에 몸의 수면에 유선형으로 떠 있는 상태인 모든 영법에서 요구되는 기본 자세입니다. 백스트로크. 배영을 백스트로크라고 불립니다. Bubbling. 머리를 수중으로 잠겼다 밖으로 들어 올렸다 하면서 리듬감 있는 호흡을 연습하는 방법입니다. Butterfly stroke. 접영을 의미합니다. 나비가 날아가는 형태와 같은 몸을 상하로 굽히 치면서 하는 영역을 의미합니다. Breast stroke. 평형 수면상 양쪽 어깨가 평행을 이루면서 수영하는 방법입니다. 비트. 자유형 접영 배영에서 다리차기의 수를 의미합니다. 스컬링. 몸을 떠오르게 하기 위한 기술로서 물을 바깥쪽에서 안쪽 방향으로 저어 장력을 발생시키는 손동작으로 배에 노를 젓는 듯한 움직임이 특징입니다. 스쿠터 드릴. 킥보드를 한 손으로 잡고 한 손으로는 풀을 번갈아가며 하는 연습 방법을 의미합니다.
스트로크, 팔로 물을 긁는 동작입니다. 스트레칭, 수영에 필요한 유선형을 증진시킬 목적으로 사용되는 근육을 신장시키는 체조의 한 방법입니다. 스크루킥, 평형의 다리 동작에서 두 다리가 대칭을 이루지 않고 따로 움직이는 킥입니다. 또 다른 용어로는 로타리 킥이 있습니다. 스트림라인, 몸의 흐름 선수 중에서 몸의 전진이 되는 흐름과 같게 하기 위해 유선형의 자세를 유지하는 것으로 물의 저항을 줄이는 데 목적을 둡니다. 스프린터, 단거리 선수, 즉 오십 미터, 백 미터가 주종목인 선수를 스프린터라고 합니다. 스프린트, 수영에서 단거리 경기로 분류되는 오십 미터, 백 미터, 이백 미터를 주종목을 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크롤, 오스트리아 원주민으로부터 유래된 영법으로서 미국에서 발전된 크롤 영법의 현대적 용어입니다. 엔트리, 풀 동작에서 손이 입수하는 자세 또는 경기 출전 신청을 의미합니다. 앵커맨, 네 명이 한 팀이 되어 하는 계영 경기에서 마지막 영자를 가리키는 말입니다. 워밍업, 수영 훈련을 시작할 때 몸을 풀기 위한 준비 동작으로서 가볍게 하는 수영을 말합니다. 휘프킥, 평형킥을 할 때 뒤돌려 차는 방법, 현대 발차기입니다. 발을 엉덩이 쪽으로 끌어왔을 때 몸의 중심으로 발차기 위치가 무릎보다 바깥 방향으로 벌어진 것을 말합니다. 웨지킥, 평형킥을 할 때 가위차기 형태로 차는 방법을 말하고요. 발은 엉덩이 쪽으로 끌어왔을 때 몸의 중심으로 무릎의 위치가 발보다 바깥쪽으로 벌어지는 걸 말합니다. 이지스윔, 말처럼 가볍게 쉬면서 수영하는 걸 의미합니다. 보통 강도 높은 수영 연습 사이에 갖다가 끼워 넣습니다. 캐치 포인트, 물을 당기기 위해 시작되는 시점을 말합니다. 캐치, 물을 당기기 직전 손으로 물을 잡는 동작을 말합니다. 코스 로프, 코스를 구분하기 위해 수면상에 떠있는 로프를 색깔로 일정한 거리를 주어서 역영에 도움이 되도록 표시한 걸 말합니다. Course rope, course line, 수영장 바닥에 그어진 선으로 영자의 역경 행로와 턴할 때 도움을 주는 라인을 말합니다. 크로스오버 킥, 발차기를 할 때 양쪽 다리를 엇갈리게 차는 동작을 말합니다. Combination, 손, 발의 부분적인 연습에 대해 전체의 조화를 잡아가면서 헤엄치는 것을 말합니다. 킥, 수영 시 다리차기 동작으로서 각 종목에 따라 다양한 방법이 있습니다. 킥보드, 사각형의 부판입니다. 다리 동작 연습할 때 팔로 킥보드를 잡고 균형을 유지하게끔 만들어주는 수영용품입니다. 타임 레이스, 등위 선정을 착순에 의지하지 않고 영자의 수행 기록에 근거하여 정합니다. 보통 예선 경기에 많이 이용합니다.
턴, 수영장 끝에서 턴을 하는 것을 뜻하며 각 종목에 따라 다양한 턴 방법이 있습니다. Paddle, hand paddle이라고 하며 pull 동작을 연습할 때 사용합니다. 페이스, 역영거리에 대해 속도를 안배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푸시, 팔 동작의 마지막 단계에서 손으로 물을 밀어내는 동작입니다. Pull, 수영장의 팔 접기 동작 중 물을 잡아당기는 동작입니다. 프로킥, 평영에서 다리 동작의 한 방법으로 개구리 다리차기와 같이 휘둘려 차는 방법입니다. 프리스타일, 말 그대로 자유형, 크롤 영법으로 대표되지만 어떤 영법에도 제한을 두지 않는다는 뜻입니다. 피니쉬, 풀 동작에서 손이 물 밖으로 나오는 마지막 순간을 의미하며 수영할 시 역영을 마친다는 걸 의미합니다. 피치, 수영할 때 팔이 움직이는 횟수를 의미합니다. 하이엘보, 풀 동작을 할 때 팔꿈치를 손보다 높게 하여 추진력을 높게 발생시키고 리커버리 할 때는 팔이 휴식을 취하고 회전거리를 잡게 해줌으로써 비효율적인 에너지 낭비를 막기 위한 것입니다. Hypoxic training, 수영 중 스트로크 수에 맞추어 호흡을 제한하는 연습 방법입니다. 졸라 힘듭니다. 자, 이상 오늘 수영 용어 정리에 대해서 해봤습니다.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